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포항제일교회 박영호 목사입니다. 사도행전 선교적 읽기 네 번째 시간, 마지막으로 교회, 에클레시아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에 많은 도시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한 도시에 집중해서 말씀 시작할게요. 에베소라는 도시, 당시 로마 사회 전체에서 탑쓰리에 드는 굉장히 큰 도시였고 문화적으로 발달하고 자부심 강했던 도시였습니다. 신약에서도 아주 중요한 도시입니다. 바울이 어, 햇수로 삼 년 가장 오래 머무른 시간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전체가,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 공부하고 있는데 전체가 어디서 쓰여졌는지는 모르지만 아마도 어, 누가의 입장에서 에베소는 굉장히 중요한 도시였던 것 같습니다. 밀레도의 고별연설 이십 장에 나오는 바울이 마지막 어, 고별 설교를 들으면 아, 에베소의 입장에서 바울을 이렇게 어, 송별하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받습니다. 어, 그리고 바울의 어, 디모데 전후서도 에베소와 관련이 있고요. 요한문서, 어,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서, 어, 요한계시록까지도 에베소 인근에서, 에베소나 에베소 인근에서 쓰여졌습니다. 그렇게 볼 때에 신약의 가장 많은 부분들이 에베소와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는 아주 중요한 도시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은 아주 큰 부흥을 경험합니다. 처음에 회당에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두란노 서원 가서 날마다 강론했다. 그렇죠. 십 절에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했습니다. 바울은 그냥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 앉아서 어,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온 아시아가 다 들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그만큼 여기가 중심 도시였다는 거죠. 어, 메트로폴리스, 엄마 도시라는 말이죠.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아시아가 모이는 핵심적인 도시였기 때문에 여기서 선교할 때에 어, 에베소가 선교 센터가 되어서 어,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어, 선교가 가능함을 바울도 배워가는 것입니다. 선교의 영향력 방법들, 전략을 익혀가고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에베소에서 바울이 이런 비전을 말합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처음부터 로마에 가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에베소, 아시아의 중심 도시인, 지금의 터키죠. 소아시아의 중심 도시인 에베소에서 선교를 하다 보니까 아, 이 영향력이 아시아 전체에 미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그러면 세계의 수도인 로마에 가서 선교하면 세계 전체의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로마에 가겠다라고 하는 비전이 에베소에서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 복음이 전파됐는데 초대교회의 도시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한 도시 한 도시를 거치면서 바울의 비전도 만들어져 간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바울은 그래서 도시의 스케치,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캐리커처를 잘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에는 로마 사회가 어떤 사회인가 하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고요. 아테네는 소크라테스, 플라톤이, 아리스토텔레스가 활동하던 한때 지성의 전당이었던 그 도시가 얼마만큼 지성적으로 퇴락해 있는가. 그래서 그 지적인 어떤 어, 퇴락을 기독교가 어떻게 어, 대답이 될 수 있는가 하는 이야기를 아테네 장면에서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는 그리스 전통의 자부심인 지역이었습니다. 굉장히 애국주의, 지역 애국주의, 에베소에 대한 자부심이 뛰어난 그런 도시였죠. 그 에베소에 대한 묘사와 예루살렘, 어, 사도행전 전체에서 맨 처음에 예루살렘에서 시작되고요. 맨 마지막에 예루살렘에 갔다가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떠나죠. 사실은 하나님이 지상적인 예루살렘을 포기하는 장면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와 관련해서 예루살렘이 어떤 장면으로 어떤 도시로 그려지고 있는가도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 있습니다. 어, 에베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바울이 전도를 잘 하니까요. 어, 여러 가지 파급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상을 만들어 파는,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판, 만들어 파는 은세공업자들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는데 사람들이 어, 이게 뭐 예수 믿기 시작하니까 아르테미스의 신상 모형, 그 우상 장사들의 어, 영업이 어, 지장이 있죠. 생업이 지장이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막 선동합니다. 이십육 절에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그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이 신에 대한 헌신을 빌미로 자신들의 경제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거죠. 그리고 크도다 에베소 사람들의 아데미여라고 하는 이런 애국주의, 어, 이 맹목적인 애국심에 의존해서 사람들을 막 선동해서 소요를 일으킵니다. 사실은 여러분 이게 에베소의 자부심을 높이는 것 같지만 여러분 이런 소요의 도시, 분노의 도시, 그렇죠? 혼란스러운 도시는 를 만드는 것은 사실은 에베소의 격을 떨어뜨리는 것이죠. 어, 예나 지금이나 애국한다는 사람이 나라의 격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성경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온 시내가 요란하여 연극장, 큰 극장으로 들어갑니다. 어, 근데 바울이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말리죠. 근데 그 안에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가 하면 삼십이 절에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참 아, 기가 막힌 상황이죠. 막 소리치는데 이래라 저래라 막 소리치는데 왜 모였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막 흥분해서 소리치는 그런 도시의 모습, 그런 어떤 혼란스러운 도시의 모습, 선동된 군중들의 모습을 사도행전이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도행전과 바울 서신에서 알 수 있는 바울이 굉장히 큰 고난을 받았다. 어, 고린도 후서에 보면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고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고린도 후서 십일 장에 보면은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을 말합니다. 여러분, 어, 강과 강도, 여행의 위험, 바다의 위험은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시내, 폴리스, 시티가 위험하다는 거죠. 시티가 왜 위험합니까? 여러분, 왜 위험한가 하면 바로 이런 사람들, 선동하는 사람들, 어, 감정에 격분되어서 정치적으로 이렇게 막, 어, 과도한 행위를 하는 사람들 때문에 당시의 폴리스, 시내들은 상당히 위험한, 어, 상황이 되었습니다. 고린도 후서에 보면은 바울이 내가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것이 실제로 경기장에서 맹수와 싸우는 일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아주 어려운 일을 에베소에서 많이 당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는 그만큼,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정치적인, 어, 격동, 어, 정치적인 맹목적인 어떤 선동에 휘둘리는 위험한 도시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다. 이것은 어, ζωόν πολιτικόν, 인간은 폴리스를 통해서 자기를 실현하는, 그래서 인간에게 이 폴리스라고 하는 것은 폴리스의 정치적 과정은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고, 그 폴리스가, 어, 이런 극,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이 지금도 남아있는 에베소의 극장입니다. 바울을, 어, 죽이라 했던 사람들, 크도다 에베소 사람들의 아데미아 했던 사람들이 모였던 그 극장이 지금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복원되어 있고요. 그런데 에클레시아라는 이름으로 모여서 국사를 논하고 폴리스를 이렇게 잘 이끌어가는 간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인들의 어, 정치적 동물로서의 아주 중요한 자부심이었습니다. 근데 그 도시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가? 모인 무리가 태반은 무슨 일로 모였는지도 알지 못하면서 막 목소리를 높이는 그런 어, 반지성적인 아주 비합리적인 혼란스러운 도시가 되고 말았습니다. 민주정치가 타락한 거죠. 여러분, 어, 이런 장면들이 오늘날 post truth 시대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뭐 유튜브든 이런저런 에스엔에스 통해 가지고 막 정치적인 선동들, 자극적인 말들, 가짜 뉴스들이 행행하면서 이렇게 어, truth, 어, 사실이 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자기 잘 모르면서 자기의 목소리를 높이는 이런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독교인들이 미디어 literacy, 어, 신문과 방송, 뉴스를 잘 분별하는 능력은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고, 우리가 그, 그러한 상황들을 사도행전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어, 에베소가 그렇게 혼란스러운 에클레시아였는데, 에클레시아란 말이 어, 십구 장에도 나오죠. 에베소 혼돈, 어, 소요 장면에서. 그런데 십오 장에 보면은 그리스도인 에클레시아가 나옵니다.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바울과 바나바가 대표하는 이방인 교회하고 베드로가 대표하는 어, 유대인 교회 사이에 큰 어떤 의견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방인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아니면 안 받아도 되는가. 그래서 사실은 워낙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논의를 하다가 이 갈등이 생기면 교회가 둘로도 쪼개질 수 있는 엄청나게 폭발력 있는 인화성 있는 그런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어, 그랬는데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요, 차근차근하게 토론을 합니다. 함께 중지를 모읍니다. 그래서 하나의 결론에 이르고 그것을 잘 편지를 붙여서 온 세계에 이렇게 보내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아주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민주정치의 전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 에클레시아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택하여 이제 만장일치로 바울과 바나바를 보내는 걸로 결정을 하고 그 내용을 전합니다. 이십팔 절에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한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헬라어로 에독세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당시의 에클레시아, 당시의 시민 공동체가, 어, 민회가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 그 결정을 전달할 때 썼던 전문 용어입니다. 어, 법적인 용어입니다. 정치적인 용어이기도 하고요. 그런 말을 그대로 썼던 것은 당시의 에클레시아가 그리스인들이 이상으로 삼았던 인간을 복되게 하는, 어, 합리적인 민주정치의 실험을 에베소 같은 대표적인 도시도 실패했지만, 에클레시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정말로 합리적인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런 점에서 교회가 세상의 대안이 되고 모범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큰 그림을 어, 사도행전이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Post truth 시대에 어, 이 세상이 선동에 의해서 막 사람들이 막 이리저리 나라가 휘청휘청 하는데, 지금은 어, 구미 전통적인 민주주의 국가 선진국이라 하더라도 아주 지금 민주주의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대안이 숙고 민주주의, deliberative democracy, 우리가 사회적인 어떤 어, 논의들을, 중요한 주제들을 충분히 숙고하고 충분히 토론하고 결론을 낼 수 있는 그런 민주주의로 발돋움해야 된다라고 할 때에 그것이 초대교회 사도행전이 묘사하고 있는 십오 장에 나오는 아주 합리적인 서로를 존중하면서 합의를 이끌어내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모범을 보여줄 수 있다. 오늘날 교회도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도전을 우리에게 줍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자, 에베소와 어, 그리스도인의 에클레시아를 비교했습니다. 그런데 어, 나중에 에베소 지나서 사도 바울이 이십일 장에 갔을 때 보면요, 삼십 절에 온 성이 소동하여 막 바울을 잡아서 죽이려 했습니다. 그래서 어, 로마 군대가 보호를 하죠. 그런데 이십구 절에 보면요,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간 줄로 생각함이라. 착각했다는 거죠. 잘못된 정보를 갖고 막 그냥 사람을 죽이고 온 나라를 소동하게 만드는 바로 이러한 상황 자체가 에베소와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이 이 에베소의, 에베소의 혼란, 어, 이 난동과 예루살렘의 난동을 거의 같은 병행한 모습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요, 요한복음의 예루살렘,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에 빌라도에게, 빌라도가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했는데 예수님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라 라고 할 때에, 그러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굉장히 강력하게 압박하면서 대제사장들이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여러분, 이런 말을 합니다. 이거 충격적인 말이죠. 무슨 말인가 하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는 말을 대제사장들이 했다는 말은요, 이스라엘의 신앙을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을 근본적으로 배반한 것입니다. 이런 충격적인 장면과 요한복음의 예루살렘이 폭동, 선동, 거짓 어, 선동에 의해서 휘둘리는 나라 전체가 한 사람을 사, 어, 사형으로 몰고 가는 이런 무질서한 비합리적인 모습이다 라고 할 때에, 여러분, 요한복음이 에베소에서 기록되었습니다. 에이디 팔십 년 혹은 구십 년대에 기록되었을 때에 요한이란 사람이 예, 예루살렘을 묘사하면서 자기가 살고 살아가는 도시 에베소의 그런 폭동, 어, 난동, 그런 위험한 모습, 비합리적인 모습들을 함께 겹쳐서 보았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사도행전도 예루살렘과 어, 에베소를 같이 놓고 있죠. 요한복음은 어, 자기가 살아가던 그 도시의 모습을 투영해서 에베소와 예루살렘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그러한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볼 때에 교회가 함께 논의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이렇게 안정된 어, 합리적인, 그러면서 어, 영적인 공동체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에베소서가 교회의 구조, 교회의 제도 면에서 아주 잘 제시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은 헬라파 과부, 히브리파 과부의 분쟁이 일어나서 이렇게 일곱 일꾼을 뽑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스데반을 빌립 뽑히죠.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 빌립, 집사님, 일곱 집사 그러는데 사도행전 육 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사실은 집사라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디아코네오라고 섬긴다라는 말은 나오지만, 그러니까 어, 스데반과 빌립 일곱 명의 일꾼들은요, 우리는 집사라 그랬지만 자신은 집사인 줄도 모르고 죽었습니다. 그렇죠? 그때는 그런 명칭이 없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사도행전에 집사라는 말이 나오지만 어, 원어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어, 저 뒤에 빌립 이야기 가면 나오는데 원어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우리는 지금 어, 너무 이 직분, 타이틀 여기에 너무 많은 어, 가치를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날의 교회가 반성할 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필요가 있는 사람을 선정했는데 집사라는 타이틀 없이, 집사라는 타이틀은 아주 후대에 붙여진 것이고요, 그냥 일 중심으로 뽑은 겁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면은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받으려면 선한 일을 사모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직분을 사모하는 게 아니고요, 타이틀을 사모하는 게 아니고요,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어떤 타이틀 없이, 직분의 명칭 없이 일꾼을 선정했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 교회에 우리가 너무 무슨 뭐 목사다, 노회장, 총회장, 장로 뭐 이런 거에 대한 어, 너무 많은 어, 집착을 하는 것에 대해서 반성하게 하는 중요한 어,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곱 일꾼을 왜 뽑았나 보면요, 처음에는 행정적인 일, 그렇죠. 구제를 해야 되는데, 음식을 나누어줘야 되는데 그러한 일들을 사도들이 다 감당할 수 없으니까 뽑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해 보면요, 그렇게 뽑힌 스데반이 가서 설교하잖아요. 그렇게 뽑힌 스데반이 빌립이 전도하잖아요. 그런 걸로 볼 때에 교회 조직은 하나님이 굉장히 앞서 나가시고요, 우리가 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조직을 만들어 놓으면 그 조직이 조금 상황이 바뀌면요, 낡은 조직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어떤 조직의 틀을 고집하기보다는 이 행정적인 구제 일을 하라고 뽑아놓은 사람들이 설교하고 막 이러는 걸 볼 때에 굉장히 자유로운, 유연한, 중심적인 가치는 교회 일치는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아주 유연한 사역의 형태를 갖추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 집에 들어갈 때 모르고 들어갔죠.
어, 내가 들어가도 되는지 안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들어가서 거기에 성령이 임하고 전도가 시작됐습니다. 바울도 마게도냐로 가지 않으려고 했고요. 바울은 에베소에 가서야 로마가 자신의 선교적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전체는 하나님이 이끌고 가시는 큰 역사고 인간은 겨우겨우 따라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동적으로 이 사회의 변화를, 교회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체적인 어떤 전략을 갖고 사회를 이끌어가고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은 사실은 쉽지 않은 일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가는 것이 사도행전의 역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에 나오는 선교의 자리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가정에서 물론 모였고요. 강가, 장터, 일터, 회당, 그리고 기존의 사회의 네트워크를 아주 잘 활용하면서 어, 회당, 그리고 당시 사람들의 관계를 잘 활용하면서 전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가정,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이제 전도가 되었었죠. 그 다음에 일터, 어, 그렇죠. 회당 일터. 바울이 먼저 유대인들의 회당에 가서 전도를 했고요. 거기서 쫓겨나서 사람들이 순종치 않아서 어, 그 다음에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 두란노 서원도 타이틀은 서원이지만 이것이 바울이 일했던 일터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바울이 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요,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여기서 함께 서로 성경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요즘 말로 하면 제자 훈련이 이루어졌겠죠. 같이 일하면서 함께 살았다는 걸 볼 때에 그 일터 안에 앞에는 어, 가게가 있고 어, 공장이 있고 뒤에는 함께 생활 공간이 있는 그런 일터와 가정이, 가옥이 함께 어, 선교의 현장이, 양육의 현장이 되었던 것을 사도행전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사도행전을 볼 때에 사람들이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뗐다라고 할 때에 많은 교회들이 이것이 대그룹과 소그룹이다라고, 그래서 소그룹, 뭐 가정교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는 말을 교회의 대그룹 예배하고 일치시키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성전이요, 우리 오늘 같은 교회가 아니잖아요. 예배드리라고 마이크 틀어주고 피피티 띄워주고 이런 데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냥 공적인 공간이에요. 그래서 성전에서 전하다가 어, 바로 잡혀가기도 하고 체포되기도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성전에서 전했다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렸다라기보다는 그 도시의 가장 중심적인 공적인 공간에서 복음을 선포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구도가 그대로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복음을 전했다라고 바울이 말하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집에서, 에베소에 와가지고 이방 도시들에서는 예루살렘 성전 같은 성전이 없으니까 공중에서 각 집에서, 그래서 어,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두 삶의 자리는요, 하나는 그리스도인들끼리 모이는 주로 가정이었겠죠. 일터에서 강가도 있었습니다. 그런 자리 플러스 공중이라고 하는 공적인 복음의 선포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자신에 대한 변호를 하면서 이 일은, 그리스도 사건은, 교회의 복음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복음의 공적인 성격인 거죠. 처음부터 복음의 공적인 성격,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어, 교회는 이 공적인, 어, 사회 안에서 공적인 기관으로서 어떻게 역할을 감당할까 끊임없이 함께 노력하고 모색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 나오죠. 베드로가 옥에 갇혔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이 구해주시는 장면이에요. 어, 보세요. 베드로가 나와서 구절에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요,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재밌는, 사실은 굉장히 코믹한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어, 옥에 갇혔는데 천사가 왔습니다. 빛이 나고 깨웠습니다. 쇠사슬이 벗어졌습니다. 그 정도면 알아야 되죠. 그죠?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그때까지도 몰라요. 문이 몇 개나 열릴 때도 모르고 한참 지나서 내가 이제야 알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재미있는 장면이죠. 웃긴 장면입니다. 그죠? 형광등이라 그러는데 형광등도 이만큼 고장난 형광등은 아주 쓰기 힘들 겁니다. 이제야 알았다. 근데 이 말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사도행전 전체를 통틀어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이 일에 허겁지겁 아주 늦게 따라가는 제자들, 사도들, 베드로같이 탁월한 영적인 민감성을 가진 지혜를 가진 사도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 한참 지나야 깨닫는다는 거죠. 여러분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그 에클레시아, 이방 선교를 결정하는 그 에클레시아도요, 사실은 어, 보면요, 내용이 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바뀌니까 우리가 이렇게 선교해야 됩니다 하는 게 아니라 이방 선교 할까요 말까요 어떻게 할까요 논의하는데 하나님이 이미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인간은 뒤에 따라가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죠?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서 설교를 하면서도요, 내가 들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몰랐습니다. 들어가서 설교하면서 아, 이제야 내가 알았다 라고 하는 그 말과 이 말이 정확하게 일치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앞서 나가시고 인간은 따라갈 뿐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이란 말 그 자체로 인간이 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인간이 순종하고 늦게라도 따라가야 되죠. 그래서 저는 사도행전이 성령행전이다? 아니다, 사람도 중요하다. 그런데 어, 사람들은요, 언제나 뒷북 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 나가시고, 아, 내가 이제야 알겠다. 하나님 이렇게 하셨구나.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뒷북 치는 겁니다. 어떤 점에서 뒷북이라도 제대로 치면 하나님이 이미 하신 일에 대해서, 하고 있는, 계신 일에 대해서 뒤늦게라도 알고 인식하고 따라가면 그거 잘하는 겁니다. 사도들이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저는 사도행전은 뒤에 따라가는 것이다. 어, 하나님이 앞서 나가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그리고 함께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면서 앞으로 나갈 때에 우리는 비록 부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크신 구원, 한 영혼을 구원할 뿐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회복하시는 그 큰 역사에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큰 역사에, 영광스러운 선교에, 하나님의 선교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고 우리 교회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리고 이 사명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